안녕하세요. 오늘은 회와 곁들이면 더욱 풍성한 미식 경험을 선사할 환상의 와인 페어링 세 가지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와인은 샤블리입니다. 샤블리는 프랑스 부르고뉴 지역에서 생산되는 드라이 화이트 와인으로 시원한 산도와 특유의 미네랄 풍미가 특징입니다. 이 샤블리는 회의 신선함과 감칠맛을 극대화시켜 입안 가득 풍성한 조화를 이끌어냅니다. 특히 흰살 생선회와 환상적인 궁합을 자랑합니다. 두 번째는 리슬링입니다. 독일을 대표하는 품종인 리슬링은 다양한 스타일로 출시되는데 특히 드라이 리슬링을 추천합니다. 드라이 리슬링은 깔끔한 산미와 은은하게 풍기는 과일 향이 특징으로 회의 느끼함을 잡아주고 입안을 산뜻하게 정돈해줍니다. 연어, 참치 등 기름진 부위의 회와 함께 드셔보세요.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릴 와인은 로제 와인입니다. 로제 와인은 가볍고 산뜻한 풍미로 회의 다양한 부위와 훌륭한 조화를 이룹니다. 특히 연어와 로제 와인의 조합은 최고의 선택입니다. 로제 와인은 붉은 과실 풍미와 은은한 산미를 가지고 있어 연어의 풍부한 지방과 완벽한 균형을 이룹니다. 오늘 저녁 신선한 회와 함께 이 세 가지 와인을 즐기며 잊지 못할 미식 경험을 만끽해보세요.